네. 그래서 한 주간 굉장히 또 영화 같은 일이 있어가지고 이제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 좀 섬뜩하고 무서운 일이에요.
네.
왜 이재명 주변에서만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걸까요? 도대체.
이게 이재명의 데빌.
네.
아, 그래서 다섯 명이 목숨을 끊었죠.
네, 공식적으로는 다섯 명인데 이제 연관된 사람을 다 하면 조금 더 있습니다. 네.
음, 요번에도 이 뭐냐면 그 유동규 같은 경우도 사실상 내가 그런 영화를 보니까 아수라에서도 나오고 요전에 그 드라마 송중기 주연한 영화 있잖아요.
네. 아수라였죠? 네. 네. 네.
재벌집 막내 아들 여러분 보셨죠?
네.
그때 송중기가 어떻게 죽어요? 차를 타고 가는데 거대한 트럭이 그냥 받아버리잖아요. 이런 영화 같은 게 자꾸 나타나요. 그래서 이게 그 뭐요? 그 자라보고 놀란 가슴, 솥뚜껑 보고 놀란다고 이런 게 자꾸 일어나니까 사실상 별거 아닐 수도 있지만 국민적 의혹이 뭉게뭉게 피어오르는 거 아니에요?
네. 네. 네, 그쵸. 이게 근데 이 세탁소에서 도대체 뭘 했길래 압수수색을 받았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이렇게 갑자기 실종이 됐다가 익산에서 이제 발견이 됐거든요.
아니,
수원에 사는 사람이 익산에서 발견이 됐습니다.
세탁소 주인도 압수수색에 막 집을 뒤지는 게 아니에요.
네. 네.
뭐냐면은 전표.
네.
예를 들어서 이것만 뭐냐면은 은행을 통해서 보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집을 뒤지는 게 아닌데 사람들은 압수수색을 막 와서 누가 뒤지는 줄 아는 모양이에요.
네.
이런 전표라든가 이 계좌는 집을 뒤지는 게 아니에요.
네. 네.
압수수색이라는 개념이.
아니, 아니, 그리고 떳떳하면 아무리 압수수색을 해도 뭐 쫄리는 게 없죠.
그래서 그 이분 세탁소 주인의 따님께서 경찰에 실종신고를 냈었는데 얼마나 사람들의 가슴이 섬뜩섬뜩 하겠어요.
당당해야죠. 네. 네. 그쵸. 극단 선택을 암시하는 메모를 남기고 이제 사라졌던 거예요, 아버지가.
그럼요. 그래서 야, 그래서 이게 이 어둠의 기운과 같이 있으면은 아, 인생이 꼬일 수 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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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그리고 저는 이게 세탁소에서 옷만 세탁한 게 아니라 뭐 이렇게 머니 이런 것도 세탁을 한 게 아닌가 의심이 가요. 어, 왜냐하면은 정말 이제까지 그 사고를 당했거나 의문사거나 이제 뭐 극단적 선택을 하신 분들을 보면은 이 중요한 사건에 관련된 정말 중요한 인물들이었거든요.
네.
네, 근데 이 세탁소 주인도 그만큼 중요한 인물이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 의심이 굉장히 갑니다. 네.
그렇죠. 요번에 유동규 같은 경우도 경찰들이야 그러겠죠.
네.
왜냐하면 교통사고는 막 갔으니까. 근데 유동규 얘기는 그 큰 트럭이 브레이크를 잡는 그런 스키드 마크가 없다는 거예요.
네. 네. 네.
그냥 밀었다는 거예요.
네.
어, 그러니까 이게 거꾸로 섰을 때 만약에 옆에서 차가 왔으면은 이게 정면 충돌이거든요.
굉장히 또 무서운 일이죠, 이것도. 네.
한 방에 끝이에요. 그래서 하여튼 요, 요단강을 건널 뻔 했다.
네.
음.
근데 거기가 정말 그냥 톨게이트 앞이어가지고 그렇게 사고가 막 많이 나는 곳이 아니거든요.
음.
저렇게까지 막 그 속력을 내서 사-, 사고가 날 수가 없는 지역인데 팔 점 오 톤 트럭이에요, 정말.
음. 음.
이거 혹시 보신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지만 팔 점 오 톤 트럭이 정말 커요.
이게 유동규는 얘기해내요.
네.
나는 절대 자살하지 않는다.
네. 아, 네. 나는 절대 극단적 선택을 하지 않는다.
<laughs>
내가 만약에 죽게 되면은 내가 의지로 생을 마감한 게 아니다.
아, 아.
이제 이런 얘기를 한 거죠.
예. 음, 그렇죠.
네.
그래서 어, 이런 경우가 참 이 정치와 관련돼서 이렇게까지 얘기하는 것 자체가 우리나라의 정치 현실이 슬프고 우리나라 정치가 얼마나 막장 정치인지를 여실히 몸으로 웅변으로 증명하고 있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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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 굉장히 무서운 일이에요. 만약 이 당연, 다행히도 목숨을 건져서 다행이지 이 가족분들이 얼마나 또 소름이 끼쳤겠습니까?
이게 이 우리나라 이런 거 보면은 참 뭐 아수라도 그렇고 판도라도 그렇고 요새 서울의 봄도 그렇고 참 우리나라는 영화 보면서 이렇게 막 분노를 이렇게 하고 그것을 현실에 대입을 시키더라고요.
네. 네.
이런 건 도대체 무슨 현상이에요?
아, 일단 서울의 봄하고는 결이 조금 약간 다르긴 한데 <laughs> 왜냐하면 네.
아니, 그러니까 하여튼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
네. 이것도 이제 뭐 이재명이 했다라고 단정 짓기는 어렵죠. 아직 증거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의심이 간다는 거죠.
아, 요건 여담이지만 내가 오늘도 운전하면서 오다 보니까 동네마다 프라카드가 붙었어요.
네. 예. 네.
거기에 보니까 그 민주당에서 함께 영화 볼 뭐 당원 모집 그래가지고 국회의원들이 그 서울의 봄 단체 관람하자고 동네마다 프라카드를 붙였더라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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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, 진짜. 아, 같은 땅에 사는 게 정말 싫습니다.
이렇게 그건 뭐냐면은 정치적 의도가 있고 저런 영화를 보면서 거기에 현실과 혼동되게 몰입해가지고 선전선동의 어떤 소재로 쓰려고 하는 정치적 의도가 있지 않느냐, 저는 이런 느낌이 들어요.
<laughs> 네.
왜 전부 프래카드로 다 붙였어요? 단체 관람하자고. 도대체 이게 뭡니까?
플래카드뿐만이 아닙니다. 지금 초등학교에서 단체 관람 데려간다고 해가지고 그것도 난리가 났었고 결국엔 취소가 됐긴 했는데 이미 갔다 온 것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이 주인공의 이름을 보면은 주연 배우가 그 황, 그 황정민 그 배우인데 전두광이라고 썼어요. 이름을 뒷글자만 바꿨는데 광이 거기에서 이제 미칠 광 이런 걸 표현하고 싶었겠죠. 네? 근데 내용이 정말 말도 안 되는 내용을 갖다가 했는데 그거를 사실로 정말 현실이라고 믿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.
음,
역사적 사실로.
이렇게 이 저는 이런 오락 영화를 보고 막 이런 식으로 하는 것 일희일비하고 선동용 주제로 쓰는 것은 그만큼 국민의 정치적 수준이 저급할 수 있어요.
이게 정말 심각해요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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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진짜 민도라고 생각해요. 저는. 너무 낮아요.
그러면은 그 말이 안 되는 거예요. 그게. 그건 오락이잖아요.
그렇죠. 그리고 감독도 본인 인터뷰를 했어요. 이거는 사실과는 다르고 내가 만들고 싶은 대로 만들었다는 그 인터뷰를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제일 많이 보는 연령층이 이공삼공인데 그 사람들이 보고 나와서 뭐라고 하는 줄 아십니까? 내가 몰랐던 역사적 사실을 알게 돼서 다행이다 이런 말들을 한다니까요. 아, 정말 저는 충격받았어요. 이거 영화를 보고 어떻게 현실이 그 역사적 사실이라고 믿을 수가 있는지. 예?
음, 제가 봤을 때는 음, 이런 경우도 이렇게 하여튼 좀 더 왜곡된 정치 현상인데 이런 정치 현상을 우리가 잘 극복해야 돼.
아, 정말 답답합니다. 우파에도, 우파에서 힘을 내야 될 것 같아요. 네. 네.
안 그러면 앞으로도 가짜뉴스, 딥페이크 이런 경우가 횡행할 텐데 이런 진짜와 가짜를 구분을 못하면은 그 피해는 국민 여러분들이 온전하게 지게 돼 있는 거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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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이런 이 오락 영화 보고 거기에 흥분해서 몰입해서 들어간다?
네. 네.
이런 경우에는 정말로 우리 국민들이 좀 깨어있는 시각으로 사실을 바라보는 게 필요하다.
네.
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
네. 그러니까 이 영화가 굉장히 문제가 있고 영화나 이 문화예술, 뭐 게임 이런 것들이 은연중에 이런 게 깔려 있는 거예요. 근데 그걸 사용하는 사람들은 뭐 정치에 관심이 없거나 하면은 그냥 무의식 중에 은연중에 그런 게 또 의식에 깔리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 대표적인 예가 얼마 전에 피식대학이라는 유튜버가 있어요. 그게 한 이백육십만 정도 된다고 해요.
네. 어.
거기에서 주적은 북한이다, 삼 대 세습 철폐해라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걸 가지고 논란이 됐다는 거죠. 그게 왜 논란이 될까요?
아니, 당연한 말을 왜 논란이 왜 됩니까?
네. 근데 댓글에 뭐 이찌기들 뭐 한심하다 국짐 뭐냐 막 또 이런 식으로 굉장히 달리는 거예요. 이거는 좌우의 문제가 아니잖아요.
그래서 사실을 자기가 믿고 싶은 대로 믿는 것, 그건 뭐냐면은 정치라는 게 모두의 행복을 위한 종다수의 선택인데 그 진영 논리로 해가지고 있는 사실도 삐뚤고 아닌 것도 갖다 붙이고 과거를 현실의 입장에서 대비해서 보고 이런 식으로 해서 자꾸 현실을 왜곡하고 호도해서 자기의 이해관계를 지키려고 하는 이 습성, 이런 이기심, 이런 경우가 정치를 후퇴시키는 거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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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제발 국민 여러분들, 그런 경우를 우리 경멸해 봅시다. 이거 안 돼요.
정말 심각한 상황입니다. 심지어 지금 이 유동규 <laughs> 대표 그 사고를 보고 개딸들은 이 검찰에서 이런 사고를 꾸민 거다라고까지 말을 해요.
음. 이게 그런 경우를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그것을 서, 스스로 돌려보면서 낄낄거리고 어, 그걸 밀어붙이고 아닌 것도 본인들도 알 텐데 자꾸 이렇게 하는 것, 그리고 그것이 먹히는 정치 현실, 이걸 좀 벗어나야 돼요.
<laughs> 네. 아, 참. 그쵸. 네.
그래서 우리나라는 너무 정치 과잉이에요. 우리 먹고 사는 거 신경 쓰고 자기의 어떤 역량을 키우고 자기를 성찰하는데 좀 에너지를 쏟아야지, 막 휩쓸려 다니면서 정치하는 거, 이렇게 정치 과잉 이런 경우에는 대표적으로 후진국으로 가는 관문이에요.
맞습니다. 네.
이런 게 정치 과잉하는 나라치고 제대로 된 나라가 실제로 없습니다, 여러분.
네. 네, 맞습니다. 그 아무쪼록 그 세탁소 주인분과 유동규 대표 그 건강 회복을 빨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.
네.
아니 그 유동규 그 사람은 나는 잘 모르지만 몸 관리 잘 하세요.
네.
재판도 받고 하려면은.
네, 굉장히 중요한 분이죠.
예, 예.
네, 또 공교롭게도 재판 그 이후에 이런 사고가 났어요. 재판 당일.
그러니까 본인도 겁나겠죠.
네. 네, 그쵸.
음.
네, 그래서 저는 이 유동규 대표와 그 세탁소 주인분도 신변 보호가 필요하지만 이재명의 신변 보호도 굉장히 필요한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요. <laughs> 근데 다른 이상한 또 선택을 하기 전에 네, 감옥에 가서 편하게 지내야 되니까 감옥에 보내야 돼요. 네, 신변 보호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
아,
네.
그래요.
네.
좋습니다.
아니 근데 정말 이재명이 한 명만 감옥에 가면 되는데 너무 여러 사람이 지금 피해를 보고 있다니까요.
아니 이게 요번에 일 년 반 동안 우리나라 정치가 좀 미담이 없고 맨날 방탄하고 싸우고 물어뜯고 단식하고 욕하고 그냥 맨날 나는 우리나라 정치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.
네. 네. 아, 정말 짜증나요 이제는. <laughs> 네.
아, 나는 이제 정치하는 사람 보면은 막 경멸하고 싶어.
네.
짜증나요.
그 총장님 뿐이겠습니까? 아니 모든 국민들이 거기 환멸을 느끼고 있는 중이죠.
암 걸리겠어, 정치하는 거 보면.
네. 네. <laughs> 그쵸. 네, 그래서 이제 그만하고 이제 그 노동 얘기를 조금 <laughs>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럽시다.